성대한 공연을 기대하겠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가 떨어졌군요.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준비 완료.
감염이
왕저글링들이 몰려와요. 놈들은 언덕을 오르내릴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174기가와트야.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멋지지 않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무엇을 처치할까요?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새로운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부속 건물 완성. 이제 사용해라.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라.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다고 하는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오늘은 프로토스를 상대해야 하는 날인가 보군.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가? 새로운 진화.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은폐 유닛이잖아. 감지가 필요하겠는데.
무엇을 처치할까요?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그래, 잘 지켜봐라.
동맹의 기지를 잃게 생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저 좀 구해주십시오.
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고.
무엇을 처치할까요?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해병들은 저것들을 폭독충이라고 불러요. 내뱉는 산성액도 위협적이지만 저놈들 폭발하는 건 더 장난이 아니죠.
동맹이 또 위험에 처해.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진화 완료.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laughs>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적이 우리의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감염의 힘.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적과 교전을 시작.
동이 틀 때까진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무엇을 처치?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합리적 결정을 내리니 새로운 진화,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재밀 준비가 되었지.
진화 완료. 아름답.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적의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자.
무엇을 처치할까요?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무엇을 처치할까요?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올리십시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곧 밤이 될 겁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기지를 공격받고 있다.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적의 공격을 시작했다. 합리적 결정을 내리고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한다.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적들이 동맹의 공격받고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진화를 마친 것 같다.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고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의 공격을 시작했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동맹의 기지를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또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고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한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이거 아몬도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저건 구리고리스크? 녀석은 햇빛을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가 직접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동맹이 공격받고 결정을 내리고 마음대로 해라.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병력의 공격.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해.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고
이제 알렉산더 내 명령을 따.
동맹의 지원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교전을 시작했네.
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 곧 날이 저물 거예요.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무엇을 처치할까요?
적들이 적의 공격을 시작했네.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네.
적이 우리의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우리의 소중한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동맹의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동맹의 공격을 시작했네.
적이 마음대로 해라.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들이 건설 로봇을
리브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적의 공격을 시작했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적의 공격을 시작했네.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님.
합리적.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동맹한 건설 로봇 조종사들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과 교전을 시작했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해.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놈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으니 막아라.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끝내버리시죠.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네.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병력의 공격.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무엇을 처치할까요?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어둠에 대비하세요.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동맹의 지원군이
이 길이야. 갈 때까지 갈 준비가 되어 있어요.
모두 정리됐군.